오늘은 평소랑은 다르게 어, 차를 끌고 나갑니다. 일단 커피 한 잔 어, 때리러 가야죠. 카페명가 아마존. 오, 좀 늦게 왔더니 사람들이 좀 있네. สวัสดีครับ 라떼 เย็นหวานน้อยครับ. 보자, 제가 오늘 어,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 제 차 수리 들어가는 날입니다. 혼다 서비스센터에서 연락이 왔고요. 제가 뭐 요약을 해보자고 하면 음, 오월 이일 날 사고가 나서 오월 삼일 날 시라차에 있는 혼다 서비스센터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아직 보험 승인이 안 떨어졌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서 어, 연락을 주겠다 이렇게 해서 저번 영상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어, 이 십일 날, 어, 십일 날 전화가 왔었어요. 그러니까 오월 삼일 날 그걸 했으니까 십일에 전화 왔으니까 일주일 걸린 거죠. 그러고 십일 날 통화했을 때 내용이 십칠일 날 들어와라. 그러니까 오월 삼일에서 십칠일 날 들어오라고 했으니까 총 이 주가 걸린 거고, 그리고 십칠일 날 오늘이죠. 어, 입고를 시키면, 자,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오월 이십칠일인가 오월 이십구일인가 하여튼 그때 차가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최대한 요약하자고 하면 사고 난 차를 입고시키고 그 다음에 그 시라차에서 여기 다시 파타야까지 돌아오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영상에 담아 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어, 라떼가 왔는데요. 음, 일단 이 라떼를 먹으면서 힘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어, 제 일정이 좀 이렇게 만만하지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서요. 커피 다 마시고 출발을 했고요. 현재 사이송 로드입니다. 음, 아직까지 오전인데도 차가 제법 많네요. 혹시나, 어, 혹시나 싶어 말씀드립니다. 파타야에서 시라차까지의 거리는 시간은 어, 시라차 어디로 갈지에 따라 다 달라지겠지만 보통 어, 자차로 본인이 운전해서 갔을 때 한 삼십 분 정도 거리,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달리고 달리다 보니까 앞에 목적지가 보입니다. 도착해서 제 차를 세웠고요. 저는 이제 요 안으로 들어가서 접수해야죠. 그때 제가 요 삼 번 자리에서 어, 일을 진행했었는데 지금 어, 앞에 손님이 계시니까 기다렸다가 접수하면 될 것 같아요.
Driving license.
아, ใบขับขี่ 음, เมื่อวาน 어, โทรแล้วเขาบอกว่าต้องมาวันนี้จบทั้งหมด วันที่ยี่สิบเจ็ด ยี่สิบเก้า 아, ยังไม่รู้ครับ รถ ฮอนด้าซิตี้ 어, รถทะเบียนหนึ่งเก้าสองหนึ่ง ครับครับครับ เช็คให้หน่อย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다시 한번 제 차를 확인하십니다.
And one week. จอด อ๋อ โอเค โอเค West หนึ่งเก้าสองหนึ่ง
뭘 어떻게 확인하, 아, 내 소지품들 동전 같은 거. 그렇지, 고치다 보면은 뭐 저런 게 분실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아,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미리 요런 거 다 이래 주시네요. 그 다음에 키로수도 적으시네. 뭐 고치는 기간 동안 누가 여기 몰래 탈까 싶어서 적으시는 거겠지? ใช่ครับ 테니까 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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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ครับ
อ่าชิ้นนี้กับชิ้นนี้ เดี๋ยวเซ็นเอกสารให้หน่อยค่ะหนึ่งสองสาม ใช่ ค่ะ
아, เซ็นเซอร์ใช่ไหม ครับ ครับ 아, 마일리지.
ใช่ เลข ไมล์ ระดับน้ำมันเกือบครึ่ง ถังสี่ ขีดนะ การกำหนด รับรถ ยี่สิบเจ็ด
아, 아, 오케이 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아, ใช่ 아, 아, 오케이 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아, 기름까지 확인. 아, รับรถ วันที่ 이십칠.
อ่า ใช่
어, 오케이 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นี่ค่ะ เรียบร้อย ค่ะ
어, ใช่ครับ แล้วก็ อันนี้ด้วยนะครับ 어, เซ็นเซอร์ครับ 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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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ขียนแล้วใช่ไหมครับ 어, 아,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วันที่ 이십칠 มากี่ โมง กี่โมงครับ
อ่า อันนี้ด้วย เซ็นเซอร์ด้วย เขียนแล้วค่ะนี่ค่ะ มี ทำเซ็นเซอร์หลังด้วยนะคะ จ้า เรียบร้อยค่ะ เข้ามา รับรถ นี่ตามนี้เลย เบื้องต้น เบื้องต้นน้องมดนัดสี่โมงเย็น แต่ถ้าเสร็จก่อนน้องมดโทรหา ค่ ะ
아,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สี่ โมงเย็น โอเคครับ 뭐야, 되게 간단하네요. 오늘은 뭐, 뭐 할 게 없어. 그냥 뭐 마일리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기름 얼만큼 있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 며칠 날 와라. 끝, 끝이, 끝이네? 어, 끝이네? 오늘은 저번과는 다르게 너무 간단하네? 이제 모든 볼일을 끝내고 서비스 센터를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뭐 저도 이 정도는 생각했어요. 이거는 뭐 쉽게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문제는 어 지금부터죠. 여기 시라차에서 파타야까지 어떻게 가냐, 이게 문제인데, 아, 제일 간단하죠. 어, 택시 불러서 가면은 제일 간단한데, 혹시나 어 뭐 진짜 만에 하나 어 혹시나 여기서 어 택시를 이용을 안 하고 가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그거를 한번 제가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laughs> 이게 될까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이제 썽태우를 타고 어, 파타야까지 어, 삼십 분 거리에 있는 파타야까지 가는 거죠. 근데 어, 파타야에서도 제가 썽태우를 안 타는데 여기는 더 모르거든요. 어디서 타야 되는지, 그리고 가격은 얼만지 뭐 그런 걸 전혀 모르니까 현지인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와, 박살났다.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어. 요자노 상황이 이런데 누구한테 어, 어떻게 여쭤봐야 될까? 다시 서비스 센터에 <laughs> 가서 여쭤봐야 될까? 뭐 서비스 센터 직원분한테 여쭤봐야지 방법이 있나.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어, ผมต้องไปพัทยา 어, แถวนี้มีรถสองแถวไปพัทยาไหมครับ
อ๋อข้ามไปฝั่งโน้นนะครับ ขึ้นฝั่งโน้น ครับ ข้ามไปฝั่งโน้น มันจะมีรถตู้อยู่ไปพัทยา ครับผม มันจะมีรถตู้นะครับวิ่งอยู่ ไป พัทยา
ขึ้นฝั่งนู้น ครับครับ 아, 롯뚜 เหรอครับ ไม่มีสองแถวเหรอครับ 아, 롯뚜. 아, โอเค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ประมาณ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 롯뚜?
แถวถ้าไปพัทยาผมก็ไม่ค่อยได้ไปด้วย
아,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여기 어, 직원분도 어, 가격은 모른대요. 이 롯뚜를 타고 가본 적이 없으시다고 하는데 썽태우는 없는가 봐. 그냥 여기 서 있으면은 봉고차가 오나? 이 땡볕에 그냥 서 있어야 돼? 이게 무슨 정류장 같은 게 없나? 조금만 앞으로 걸어가 볼까? 뭐 이런 이정표라도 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제가 어, 롯뚜를 어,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유튜브에 많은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롯뚜에 대한 대부분 보면은 어, 좀 사기 먹었다? 어, 그런 영상이 많거든요. 저 역시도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었고, 운전 습관도 굉장히 무슨 뭐 카레이서처럼 어, 그렇게 운전을 하시고, 그래서 썩 어, 롯뚜는 타기 싫었는데 뭐 방법이 없잖아요. 타야죠. 아니 뭐 계속 걸어는 가고 있는데, 아 어디서, 야 이거 어째야 되노? 사람도 없고 이거 참 난감하네. 어, 저기 태국분 계신다. 물어보자 물어보자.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ผมต้องไป 파타야 แถวนี้ 어, มี 썽태우 หรือ รถตู้ มีเหรอครับ 썽태우 ขึ้น 썽태우 ตรงไหนครับ
มีครับ สองแถวจะเป็นคันสีขาวครับ แค่นาเกลือครับถ้าถ้ายาต้องไปรถตู้ก็ได้ครับ
สีขาวเหรอครับ 아, ขึ้น 썽태우 ที่ไหนครับ 아, 오케이 ครับ สีขาว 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ตรงนี้มีผ่านครับ แต่จะลงแค่นาเกลือนะครับ
나끄아. 아, 오케이 ครับ 오케이. 오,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썽태우가 온대요. 흰 색깔이래, 흰 색깔. 근데 뭐 아까 뭐 말씀하시는 거 들으셨겠지만 나끄아까지 간다고 하거든요. 괜찮지? 나끄아까지 가는 거 괜찮지? 덜겠다. 와, 땀이, 와, 땀이 미친 듯이 흐른다. 미친 듯이 흘러. 와, 이건 아닌데. 어라, 저기 신호받고 있는 픽업 트럭이 흰색인데 저게 썽태우인가? 아이고, 썽태우가 아니네. 아이고, 아니네. 어, 저기도 흰색깔 픽업 트럭 오는데 저 썽태우인가? 어, 썽태우 같은데, 썽태우 같은데. 어, 세워준다, 세워준다. 어, สวัสดีค่ะ รถ 썽태우 ไป 파타야 ใช่ไหมครับ
อันนี้ถึงไอ้นาเกลือนาเกลือเอง
나끄아. 아, 오케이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제대로 탔어. 나끄아 가는 거 제대로 탔어요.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ถ้าถึง 파타야 ผมจ่ายตังค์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จากนี้ไปแล้วครับ
จากนี้ไปนาเกลือสามสิบ
삼십 달러 ครับ. 아, 오케이 ครับ 삼십. 모르면 현지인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빨라요. 썽태우 안이 어, 그늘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밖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음, 뜨겁다 보니까 어, 앉아 있어도, 가만히 앉아 있어도 땀이 납니다. 현재 제가 탄 썽태우는 시라차를 지났고 지금 람차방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다 내리는구나. 아, 여기가 종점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려야지. 현지인이 말씀하신 삼십 밧을 꺼내고. ขอบคุณค่ะ. 여기가 종점이었어. 제가 여기를 아는 곳이거든요. 요 바로 나가면 란포 수산시장이에요. 저 저 저 저 오토바이 세워져 있는 데가 란포 수산시장이거든. 여기 란포 수산시장에서 제가 사는 뿌라탐나까지는 또 거의 뭐 파타야 끝과 끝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아, 도저히 지금 너무 더워서 도저히 썽태우 타고 갈 자신 없어요. 아, 볼트 불러야겠다. 여기가 란포 수산시장 그 주차장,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사는 콘도까지는 어, 백오십 바트, 최대 맥시멈 백오십 바트네. 오케이, 이걸로 하자. 그러면 confirm order. 저랑 contact된 기사는 이노바 노란색 차량이네요. 육공칠. 거의 뭐 끝과 끝이라서 어, 가격이 백오십 바트 정도 나오네요. 이게 너무 멀어서 그런가? 기사님이 바뀌었네. 지금 어, 세 명째 바뀌었어요. 기사님들 계신 곳 위치가 전부 다 파타야 깡에 계시거든요. 여기가 거의 뭐 끝인데 여기까지 오기가 좀 귀찮으신가 봐. 그렇다 보니까 cancel하고 다시 contact하고 cancel하고 contact하고 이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것 봐, 이것 봐. 또, 또 다시 새로운 사람이 contact 됐잖아. 아, 그냥, 아, 그냥 cancel하자 이거. 안 되겠습니다. 더워도 그냥 cancel하고 가야겠어. 뭐 방법 있습니까? 조금 편하려고 뭐 이렇게 해봤는데, 하, 또 파타야 시내까지 썽태우 타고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썽태우 온다. 그냥 타고 가. 이거 타고 가. 아, 덥다, 덥다. 아, 볼트 타고 가려고 했지만 제 계획과는 반대로 또 썽태우를 타고 가게 되네요. 터미널 이십일이거든. 여기는 무조건 잡힐 거야. 이제 내리자. 어차. 여기서 무조건 잡힐 거야. ขอบคุณครับ. 터미널 이십일 앞에서 이제 오더 하면은 잡히겠지? 오케이. 이노바 yellow 오구삼 번. 가격은 백십사 바트. 야, 람포에서는 안 잡히던 게 터미널 이십일 앞에 오니까 바로 잡힐 뻔해. 이거 뭐지? 왜 이러지? 기사님이 일방적으로 취소했습니다. All driver are busy now. 이거 제가 봤을 때 <laughs> 뿌라탐락이라 그런 것 같아. 뿌라탐락이라. 목적지가 외진 곳이다 보니까 기사님이 바로 cancel 때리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집에는 가야겠고 다시 한번 시도해보자. 다시 신청을 했어요. 도요타 포추너 어, 흰색깔 팔십삼이네. 이번에는 기사님이 취소 안 하셨으면 좋겠어. 아, 또 기사님 바뀌었다. 도요타 이노바 red 육삼이 번으로. 아, 이게 목적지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면 답이 없잖아. 와, 진짜 이 기사님한테 엄청 고맙다. 어, 고마워, 고마워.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รับ.
어, ไป 프라탐낙 더 클립 콘도 ครับ. 야, 이 기사님한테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느껴진다. ใช่ครับ จอดที่นี่ครับ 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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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ขอบคุณครับ. 어우, 드디어 도착을 했어. 도착을 했어. 아, 어쨌든가 제가 사는 콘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뭐 여기까지 도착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왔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십칠 일 날 반대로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거지. 그게 음, 좀 그렇긴 한데 방법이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무사히 제가 사는 콘도에 차 맡기고 어, 제가 사는 콘도에 잘 도착을 했네요.